어, 예, 여러분 반갑습니다. 어반입니다. 오늘은요, 오징어게임 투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제가 뭔가 좀 이렇게 뭐 작품이나 드라마나 영화에 대해서 얘기하는 건 굉장히 오랜만인 것 같은데, 어, 개인적으로 좀 이렇게 난 좀 이렇게 드는 아쉬움이 있더라고. 황동혁 감독은 도대체 왜 엠지 애들한테 무슨 원한이 있길래 애들을 다 이렇게 비용신으로 만들어 놨을까 하는 그런 조금 아쉬움이 있다고 해야 되나? 그래가지고 오늘 이야기는 전반적으로 뭐 제가 느꼈던 아쉬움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그런 느낌적인 느낌에 가까운데, 우선은 이제 스포일러 들어가 있으니까, 스포 들어가 있으니까 안, 아, 아직 안 보신 분은 이렇게 뒤로 가시면 될 것 같고, 어, 우선은요, 이 오징어 게임 투 지금 와서 뭐 흥행에 사실상 성공했잖아. 그래서 흥행에 성공한 거는 까면 안 된다. 내 지론이거든, 그게. 그래서 그런 관점에서 나는 오징어 게임 투에 대해서는, 어, 뭐라고 까고 싶진 않아. 아, 까고 싶진 않다기보다는, 어, 그 성공에 대해서만큼 인정할 수밖에 없는 부분이고, 그리고 우리가 좀 국뽕이 차오르게 만드는 그런 부분들이 있는 것도 사실이란 말이야. 근데 좀 이걸 보면서도 좀 많이 안타까운 부분들. 그래서 일 편도 그렇고 이 편도 그렇고 높은 점수를 주긴 힘들다는 거지. 흥행에 성공한 거는 까면 안 돼. 인정해줘야 되지만, 근데 흥행에 비례해서 조-, 좋은 작품성을 가지는 건 아니거든. 그렇진 않거든. 그래서 그런 관점에서 오징어 게임 투는 약간 허점들이 굉장히 많이 보이는 그런 느낌이 있어서 그게 좀 많이 안타까웠던 것 같아요. 그리고 개인적으로 가장 큰 허점이 보면 주인공 그 자체가 허점 그 투성이라고 해야 될까? 성기훈이라는. 그래서 성기훈이란 배역은 원부터 보면 알겠지만 굉장히 이중적이면서도 이상적인, 이상론적인 걸 추구하는 사람이란 말이야. 그러니까 굉장히 진짜 그 목숨이 난무하는 그런 게임에서도 굉장히 이상론적인 것들을 펼치려고 하잖아. 그지? 게임을 통해 갖고 갑자기 착해졌다는 그런 느낌이 좀 강하지. 그냥 도박이나 하고 그 경마장이나 가고 논팽이처럼 살던 사람이 왜 갑자기 그렇게 변했는지 모르겠지만, <laughs> 그래, 일단은 그렇게 이상론적으로 변했다고 치자. 그렇기 때문에 성기훈이 다시금 오징어 게임 투에 참가하는 게 납득이 갈 수 있는 부분들이 있는 것도 사실이거든. 그 죽은 사람 몸값 사백오십육억 자기가 절대로 안 쓰잖아. 자기가 그걸 쓰지도 않고 그걸로 이제 복수를 하려고 이빨을 갈고 있는 이 모습이 아까 말했던 성기훈의 그런 이상론적인 그런 사상 때문에 어느 정도 납득할 수 있는 부분들, 이 투까지 진행되는 이 모든 것들이 납득되는 부분들이 있는데, 근데 이걸 너무 쉽게 헌신짝처럼 버린다고 해야 되나, 이거를. <laughs> 그렇게 그 관철되어 왔던 것들을 좀 너무 쉽게 손바닥 뒤집듯이 그런 것 같아. 그래서 따지고 보면 나는 오징어 게임 투 주인공은 나는 공유하고 이정재라고, 아, 이정재가 아니라 이병헌이라고 보고, 빌런을 난 성, 성기훈 이정재로 보고 있거든. 빌런이란 말이야. 완전 빌런 그 자체란 말이야. 그래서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이지. 그렇게까지 뭐 다 같이 나가자 하는 그런 상황에서 나중에 이제 자기 팀들 막 포크로 다 찔러 죽고 있는데, 근데 거기에 대해서는 어, 참견하고 숨어 있고, 그지? 그걸로 이제 총질하고, 그리고 자기 팀들 찔러, 포크로 찔러 죽을 때 애들은 그 또 냅둬 또. <laughs> 이런 애들은 냅둬. 그리고 총 들고 우르르 이제 뭐 그, 어, 오징어 게임 주최 측이랑 싸우러 갔다가 다 뒤지고, <laughs> 그지? 그래서 그 상황에서, 그 상황에서 그 싸움에 참전을 했던 그 사람들도 이해가 안 돼. 왜냐면 얘들은 돈 때문에 온 애들 아니야. 결국엔 다들 돈 때문에 온 애들이 왜 주최 측에 나가고 싶을 뿐인데, 근데 왜 굳이 주최 측이랑 왜 싸우고 이제 그런 총을 든 전쟁에 휘말린 것도 웃기고, 좀 뭔가 그 중간에 플롯이 좀 이렇게 재미를 위해서 만들어진 거라고 하기에는 좀 많이 엉성하다는 느낌이 들었어. 나는 그거는 피해갈 수 없는 부분인 것 같아. 그래서 좀 충분히 뭔가 좀 납득할 수 있을 만한 그런 부분들도 있지 않았을까. 그리고 그런 서사, 어느 정도의 그런 서사를 조금 부여해 줬으면 더 이해하기 쉬운 부분도 있었을 건데, 근데 그렇다고 하기엔 되게 이해가 안 되는 부분들이 굉장히 많지. 방금 말했던 그 일련의 행위, 그 이상론적인 어떤 성, 성기훈이 자기 팀원들 포크로 찔러 죽인 거는 못 본 척하고 가만히 있어. 소를 위, 대를 위한 소의 희생입니다. <laughs> 그것부터 이해가 안 되는데. <laughs> 결국에 이제 총을 빼들고 가갖고, 그 다음에 주최 측이랑 싸움을 하고, 그리고 거기 따라간 애들도 이해가 안 되고, 결국에 또 이제 다 죽어버리고, <laughs> 그치? 다 뒤지고. 그래서 이 과정 자체가 좀 이렇게 보면서도 이거 뭐지? 약간 그런 타노스의 랩처럼 되게 깬다고 해야 될까? 그리고 그 타노스 그 래퍼 그 최승현이 나오잖아. 타노스도 되게 힘들어서 그 뜬금없는 그 랩 있잖아. 그 뭐지? My beauty 브라워 빨주노초 파남보 G. <laughs> 그래서 그게 왜 나온지 모를까? 아, 나 볼 때마다 좀 오글오글거린다고 해야 되나? 그래서 타노스가 랩할 때마다 사람들 절반이 그 욕하지 않았을까? 저 뭐야? 이러면서 <laughs> 약간 그런 부분이 있는데, 근데 나는 개인적으로 좀 이게 안타까운 것들은, 제일 안타까운 건 당연히 말했던 것처럼, 어, 성기훈이란 캐릭터 그 자체. 그러니까 이 성기훈은 그 넷플릭스 오징어 게임 원에서 박해수가 그 뭘로 나오지? 이름 까먹었다. 그 기훈이 형! 이렇게 한, 한 대사 있잖아. 형 인생이 왜 그 모양 그 꼴인 줄 알아? 어, 실력도 능력도 쥐뿔도 없는데 오지랖은 넓어가지고. <laughs> 그래서 그 말을 그대로 답습하는 그런 느낌이 있는데, 그런 것들도 이제 뭐 아까 말한 것처럼 이해가 안 되는 부분들이 있지만, 근데 또 이해가 안 되는 것 중에 하나가, 아니 사람이 다섯 명이 모이잖아. 그러면 한 놈 정도는 좀 멀쩡한 놈들 넣어주면 안 되냐? <laughs> 한 놈 정도는 좀 멀쩡한 애를 넣어줘. 이상해. 멀쩡한 애가 없어요 진짜. 그 탑 약쟁이로 나오지, 그지? 그 옆에 애들도 약쟁이로 나오지, 그지? 다 약쟁이 아니면 코인으로 날려먹고, 그지? 그리고 여자친구 임신하든 뭐든 그냥 어, 쌩 까는 애. 그리고 자기가 좋아하는 여자 포커에 막 찔려 죽고 있는데, 근데 그거 가지고 무서워서 어어어 이러면서.
엠지 남자들 전부 다 병신으로 만들어 놓은 거야. 그래서 처음에는 아예 아니겠지, 아니겠지. 근데 멀쩡한 애가 한 놈이 안 나오니까, <laughs> 아니, 이 정도면 감독이 지금 이대남들에게 감정이 있나? <laughs> 약간 나는 나는 솔직히 그런 생각 들어. 아예 황동혁 감독이 이대남들한테 강한 원한이 있나? 그렇지 않고서는 이렇게까지 묘사할 필요가 없다니까. 반대로 사대남들은 얼마나 멋있게 나와. 사대남들은 되게 멋있게 나온단 말이야. 그 성기훈 친구도 그렇고 <laughs> 되게 멋있게 나와. 근데 이대남들을 완전 완전 병신으로 만들어 놓은 거지. 그래서 뭐 이 넷플릭스를 보게 되면서 이제 그 한국 남자들을 바라보는 시선이 있을 거 아니야. 근데 그 중에서 좀 재밌는 시선도 있긴 있어. 한국 사람들 저 사백오십육 명 중에서 왜, 왜 이렇게 해병대들이 많냐. 해외에선 그런 얘기들도 있더라고. 그리고 쟤들 견책 자세가 왜 이렇게 좋냐. 그러니까 밑에 뭐 한국인들은 뭐 거의 다 군대를 가서 그렇다, 뭐 이런 얘기들도 있었긴 한데, 근데 일단은 내가 봤을 때 아까 말한 이런 부분들에 의해 가지고 좀 개인적으로 좀 높은 점수를 주기는 좀 많이 힘들었던 것 같아. 뭐 개인적으로 좀 재밌게는 봐서 시간 때우기로는 그냥 한번 쑥 보고 지나갈 수 있거든. 그래서 어 뭐 개인적으로 나한테 평점을 주라고 하면 나는 십 점 만점에 한 육 점 정도. 오징어 게임 원도 육 점이고 투도 육 점. 난 비슷한 수준이었던 것 같아. 근데 한편으로는 그래도 좀 이게 넷플릭스 막 일 등 하는 거 보면 한국 드라마들이 힘을 쓰고 있잖아. 근데 요게 어떻게 보면 어쩔 수 없다는 당연한 소송이었다고도 말할 수밖에 없는 게, 우리한테는 이런 소재가 되게 익숙한 소재란 말이야. 뭐 배틀로얄이라던가 이런 거 전형적인 다 일본식이잖아. 이게 돈 가지고 어, 목숨 가지고 이게 막 게임하고 이게 약간 일본에서 넘어온 거 따지고 보면 일본에 있는 것들 차용해서 들고 온 거라고 볼 수 있거든. 아니 뭐지? <laughs> 차용해서 온 거라고 볼 수 있는데, 근데 일본은 드라마를 너무 못 만들어. 일본은 어떻게 보면 못 만든다기보다는 자기만의 감성, 자기만의 세계에 좀 갇혀있는 게 있거든. 일본은 뭔가 좀 고리타분한 게 있잖아. 물론 일본 그 특유의 그 기본적인 걸 너무 강조하는 거, 이런 것들, 이런 것들도 사실 사회적인 분위기 환기는 필요하긴 하지만, 근데 그걸 떠나가지고 그냥 예를 들어 카이지 같은 거 보면 그 맨날 그 일본 드라마 맨날 나오네 있잖아. 야가미 라이트로 나오네. 걔는 와갖고 맨날 소리만 막 지르고 <laughs> 몰입되기가 쉽지가 않다는 거야. 근데 어떻게 보면 똑같은 소재를 가지고 비슷한 소재를 가지고 한국에서 만들었을 때 한국의 그런 뭔가 이제 영화 만드는 능력이나 이런 것도 일본보다는 확실히 뛰어나다고 볼 수 있거든. 근데 거기에 뭔가 이제 색감이나 이런 것들도 좀 아기자기하게 잘 썼고, 그래서 화려하잖아. 블링블링 뭐 비비드하잖아. 그래갖고 그런 것들이 외국에서 봤을 때는 약간 신선하게 다가올 수밖에 없었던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미국 드라마 같은 거 보면 야 이런 걸 드라마로 만든단 말이야. 난 브레이킹 배드나 이런 거 보면 난 되게 놀랬거든. 뭐 덱스터라던가 이런 거 보고 놀란단 말이야. 그런 문화 차이인 것처럼 미국인들이 보기에도 우리 아까 말했던 그런 것들이 보면 놀랄 수가 있었지만, 근데 정작 그런 것들을 이렇게 사람들이 열광할 정도로 녹여낼 만한 기술이 일본에는 없었던 거야. <laughs> 그게 일본 감독 중에는 그게 될 만한 사람이 없었던 거였고, 이제 그거를 이제 황동혁 감독이 해낸 거지, 따지고 보면. 그래가지고 황동혁 감독의 성공에 대해서는 저는 한치의 의심도 하지 않습니다. 대단한 대단한 감독이라고 생각해. 다만 아까 말했던 이런 이유로 인해 가지고 요게 높은 점수를 주기는 힘들 것 같다라는 그런 생각이 문득 들었어. 그래서 제가 항상 말하는 게 그런 뭔가 미디어라는 거는 사실 그 뭐냐면 시대를 관통하는 게 있거든. 근데 나도 뭐, 뭐 이게 이대남들 상태 안 좋은 걸 막 비판하고 그렇긴 하지만 근데 이대남들이 다 그런 애들은 아니란 말이야. 기본적으로 착한 애들은 또 착해. 뭐 항상 내가 얘기하잖아. 이대녀도 이렇게 상태 안 좋은 애들도 있지만 착한 애들은 또 착하고 그런 게 있는데 지금 언론이나 이런 데서 보면 난 좀 이렇게 이대남을 좀 악마화하고 있다는 느낌이 들 때가 많거든. 진짜 다 폐급처럼 이렇게 하고 있는데 근데 오징어 게임에서도 이게 멀쩡한 애가 한 놈이 없잖아. 한 놈이 없으니까 나 보면서도 그냥 어 이거 뭐지? 약간 뭐 개인적으로 좀 그런 생각이 조금 들어가지고 <laughs> 그래가지고 오늘 이야기를 한번 해봤습니다. 그래서 뭐 내 개인적으로 느끼기에는 황동혁 감독이 이것저것 작업하다가 이대남들한테 좀 통수를 많이 맞아갖고 감정이 안 좋은 게 아닐까 <laughs> 나는 뭐, 뭐 그렇게 생각하고 넘어가고 싶긴 한데 근데 뭐 이게 조금 내가 보기엔 좀 걸렸다고 해야 되나? 그런 부분들이 있어가지고 오늘 얘기를 해봤습니다. 그래서 어 어쨌거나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고요. 다음에는요 조금 더 재밌는 이야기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재밌는 이야기라기보단 동덕신스 이야기가 제일 잘 팔리니까 그걸로 다시 한번 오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 Thank you.